아니 근데 지금은 너무 이게 좀 일관성이 초이교도 빨강색, 붉은색, 푸른색 씨들 그냥 이무진 마냥 걸려버리는데 어떻게 피파 커뮤니티 컨텐츠로 대리 대낙 할인, 어? 마켓에서 다양한 상품 구매, 어? 여러 경품들까지 받을 수 있냐고요. 아, 봉차차? 티키엔타카에선 다 된다고? 지금 구글에 티키엔타카를 검색하세요. 아, 존나 까불었다. 아이씨. 아, 운영자님 너무 깐깐해요. 아! 셀피! No! 야미! 아니, 드리블의 신 출동. 퇴근. 아니요, 상대 모르는 사람인데 나만 나만 항상 게임 존나 웃기게 함. 제발. 야, 이게 내가 화가 나는 게 정상이지 여러분들.
그거 하지 마, 이씨.
아, 토날. 이거 뭐 싸가지가 없는 거 아니냐 진짜. 야, 이게 6시라니까요? 잠깐만, 베라티 P1 베이지오 못 넣으면 파. No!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로나우두. 에이! 똑바로. 아, 진짜. 이게 안 되는 날은 운도 없다니까. 졸라 또 컨따지. 영자님, 컨따가 되면 개새끼들 허수아비가 된다고요. 이 씨발놈아. 이게 어제 보니까 받는 선수의 컨디션도 패스에 영향을 미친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베라티한테 패스를 하면 베라티가 그냥 애초에 패스가 족같이 간다는 거야. 아이 씨발. 이라니 씨발. 어우. 와, 바조는 진짜 존나 좋다. 야, 이거를 바조 같다 하냐? 와, 뭐임? 이거 바조 또 씨발 컨디션 빨간색이었지. 아, 진짜 너무하다. 아니, 아무리 확률이라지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컨디션이. 아니, 바조가 지금 4판 연속인가 빨간색이라니까? 아니, 봉훈아, 너 정도 실력이면 컨디션은 감수해야지라고 하시는데 만나는 사람들이 씨 나랑 똑같은 실력이 MMR이 매칭되는데 무슨 나 정도 실력이야 개새끼야. 응? 아니, 근데 지금은 너무 이게 좀 일관성이 쳐 이겨도 빨강색 붉은색 푸른색 씨들 그냥 이무진 마냥 걸려버리는데, 어?
다리 분질러, 다리 분질러. 그렇지. <laughs> 화가 잔뜩 나셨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3 minutes.
저 세상 족같다. 이거에도 컨다면 나 방종한다. 이겼다! 나이스! 여러분 공지 남기겠습니다. 오늘 들어갈게요. 나 그냥 못하겠다 이거. 진짜 비응신 같은 게임 진짜로.